여유실 남기고 일반 코로 오십 코 잡았어요. 첫 단은 안뜨기로 시작합니다. 기본적인 뜨개는 메리야스로 시작할 거예요. 첫 단은 안뜨기로 가줍니다. 방향 돌려 겉뜨기도 한 단 가주고요. 다시 안뜨기 한 번 더 옵니다. 방향 돌려 두 단 고무단을 뜰 거예요. 두 줄 고무단을 뜰 거예요. 겉뜨기 두 개 시작합니다. 실 넘겨서 안뜨기 두 개, 실 넘겨서 겉뜨기 두 개 하는데요. 지금 총 오십 코잖아요. 네 코를 줄일 거예요. 그러면 간격은 정해진 게 없고요. 중간중간 네 코를 줄여줍니다. 실 앞으로 돌려서 두 개 합쳐서 안뜨기 떠줍니다. 이제 한 코 줄었죠? 겉뜨기 두 개 뜨고요. 실 넘겨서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또 두 코 합쳐서 안뜨기 하나 뜨고요. 이렇게 되면 한 코가 더 줄었어요. 요 간격은 정해진 건 없어요. 이렇게 해서 총 네 코를 줄이면서 두 줄 고무단을 뜹니다. 그렇게 되면요, 스타트가 겉뜨기 두 개로 시작해서 끝나는 부분도 겉뜨기 두 개로 끝납니다. 두 줄 고무단 총 오십 코에서 네 코 줄여서 두 줄 고무단 한 단 왔고요. 돌려서 안쪽은 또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순서로 해서 고무단을 총 열 단 떠줍니다. 열 단 떴고요. 이제는 메리야스로 할 건데요. 어, 무늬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네 코를 또 늘려줍니다. 중간중간에 네 코를 늘려주세요. 처음에 오십 코로 시작했고요. 두 줄 고무단은 네 코 줄어서 했다가 다시 네 코를 늘리는 거예요.
겉면에 그뜨기로 시작합니다. 열한 코 뜰게요. 그뜨기로 열한 코 갑니다. 열한 코 뜨고요. 안뜨기 한 코 뜹니다. 그리고 여섯 코 떠주는데요. 한 코 늘려 볼게요. 밑에 코 올려서 한 코 늘립니다. 여섯 코 뜨고요. 실 돌려서 안뜨기 하나 뜨고 또 여섯 코 갑니다. 그뜨기로 실 돌려서 안뜨기 하나 뜨고요. 나머지 그뜨기 하는데요. 총 네 코 늘립니다. 네 코 늘려서 오십 코 만든 상태예요. 그뜨기 열한 코 와서 안뜨기 하나 하고 그뜨기 여섯 개, 안뜨기 하나, 그뜨기 여섯 개, 안뜨기 하나, 그뜨기로 스물네 코 왔어요. 방향 돌려서 안쪽 부분은 안뜨기만 떠줍니다. 방향 돌려 겉면 쪽에 그뜨기 열한 코 그대로 뜨고요. 실 넘겨서 안뜨기 하나, 그뜨기 여섯 개 뜹니다. 그뜨기 여섯 개 부분이 꽈배기 들어가는 무늬 부분이에요. 실 넘겨서 안뜨기 하나 뜨고 또 그뜨기 여섯 개 뜹니다. 실 넘겨서 안뜨기 하고 나머지 그뜨기로 쭉 뜹니다. 돌려서 안쪽 면은 안뜨기로만 가주세요. 방향 돌려서 겉면 쪽에 보시면요. 그뜨기로 오고 무늬 넣을 부분 중간중간에 안뜨기 떴잖아요. 그리고 안쪽 면은 안뜨기로만 떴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트뜨기로 나오고 있어요. 이 부분을 총 여덟 단 뜰게요. 여덟 단 뜨고 왔고요. 이제는 줄을 세우면서 양쪽에 줄을 세우면서 갈 건데요. 어, 안쪽 부분에 두 코는 뜨지 말고 어, 그뜨기 열한 코 뜨고 안뜨기 하나 뜰게요. 그뜨기 여섯 개 뜨고요.
안뜨기 하나 뜨고 꽈배기 무늬를 넣을 거예요. 하나, 두 개, 세 개, 총 여섯 개 반을 세 코를 다른 바늘에 옮기고요. 뒤로 빼주세요. 뒤로 빼고 뒤에 코를 먼저 뜨는 거예요. 하나, 두 개, 세 개 뜨고 뒤에 빼놨던 코를 뜨는 겁니다. 자리를 바꿔서 뜨는 거예요. 뒤로 빼서 뜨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꽈배기가 하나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안뜨기 뜨고 나머지 또 겉뜨기 떠줍니다. 끝부분에 왔고요. 두 코는 뜨지 말고 그대로 바늘로 옮깁니다. 줄을 세우기 때문에 끝 두 코는 뜨지 마세요. 방향 돌려서 안뜨기 가고 다시 겉뜨기 같은 방법으로 왔다가 다시 안뜨기 한 번 더 옵니다. 꽈배기 하나 만들고 세 단 와서 겉뜨기 부분 왔어요. 겉뜨기 열한 코 뜨고 안뜨기 뜨고 꽈배기 한 번 더 넣어 볼게요. 같은 방법으로 세 코를 다른 바늘에 옮깁니다. 그리고 뒤로 빼줍니다. 뒤로 빼고 뒤에 코를 먼저 뜨는 거예요. 세 코를 두 개, 세 개. 뒤로 넘겼던 코를 떠줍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안뜨기 뜨고 겉뜨기 그대로 여섯 개 뜹니다. 안뜨기 하나 뜨고 나머지 겉뜨기 계속 떠주세요. 그리고 양쪽 줄을 세우기 때문에 끝부분 두 코는 안 뜨고 갑니다. 그래서 또 안뜨기 겉뜨기 반복할게요. 몇 단 뜨고 왔어요. 이제 무늬가 좀 보입니다. 첫 번째 꽈배기를 꼬고 다음 꽈배기 간격은 열 단으로 하면 되고요. 두 개 꽈배기 차이는 네 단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꽈배기를 한 번 더 만들게요. 똑같이 세 코를 다른 바늘에 끼워서 뒤로 넘기고요. 뒤에 코를 먼저 뜹니다. 세 개 뜨고요. 뒤로 넘겼던 코를 뜹니다.
넘겨서 안뜨기 뜨고 겉뜨기 끝까지 떠줍니다. 그래서 몇 단 또 올라갈게요. 왼쪽에 꽈배기 두 번째 하고요. 세 단 갔다 왔어요. 오른편에 꽈배기 한 번 더 만들고요. 몇 단 더 갔다 올게요. 왼쪽 꽈배기를 세 번째 만들 거예요. 이제 줄 세우는 거는 이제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어, 안뜨기 부분에서는 다 떠주세요. 그리고 어, 결과적으로 오른쪽은 꽈배기를 두 번 만들고요. 왼쪽은 세 번을 만듭니다. 왼쪽에 꽈배기를 세 개 만들었어요. 세 번째 꽈배기 만들고 안단 갔다 왔어요. 이제 두 줄 고무단으로 뜰 건데요. 네 코를 군데군데 총 네 코를 줄여줍니다. 겉뜨기 두 개로 시작할게요. 실 넘겨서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한 코 줄여줍니다. 합쳐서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요렇게 해서 시작이 겉뜨기 두 개였잖아요. 끝날 때도 겉뜨기 두 개로 끝납니다. 두 줄 고무단 다섯 단 떴어요. 돌려서 안뜨기로 한 단 가줍니다. 단 갔고요. 돌려서 겉뜨기로 눕혀뜨기 해주세요. 겉뜨기 뜨면서 눕혀뜨기 하는데요. 주의점은 조금 느슨하게 해줍니다. 당기지 말고 느슨하게 해주세요. 요렇게 해서 끝에까지 마무리 할게요. 눕혀뜨기 끝까지 왔어요. 여유실 남기고 잘라줍니다. 여유실 남기고 잘랐어요. 요 중간 부분이 엄지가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쪽에서 여기까지 집어주고 스타트 부분에 남아있는 실로 여기까지 집어주시면 완성됩니다.
접어서 완성된 모양이에요. 완성된 모양이고요. 양쪽이 엄지 부분 방향이 다르니까 무늬 들어가는 부분에 코수가 스타트가 달라요. 그뜨기 열한 개, 안뜨기 하나, 그뜨기 여섯 개, 안뜨기 하나, 그뜨기 여섯 개, 안뜨기 하나, 그리고 나머지 그뜨기 스물네 코가 되는 거고요. 이쪽 편은 그뜨기 스물네 개 하고 안뜨기 하나, 그뜨기 여섯 개, 안뜨기 하나, 그뜨기 여섯 개, 안뜨기 하나, 그뜨기 열한 코가 되는 겁니다.